안녕하세요. 방영아 쿡쿡의 방영아입니다. 오늘은 완료기 이유식인 당근 볶음밥 오므라이스를 만들어 볼게요.
쿡쿡.
당근이랑 부추는 손질해서 작게 다져주세요. 부추도 당근과 비슷한 크기로 송송 썰어주세요. 새우살은 소금물에 흔들어 씻은 다음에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서 준비한 다음에 잘게 다져주세요. 달구어진 팬에 올리브유를 약간 두르고 새우살과 당근을 넣어서 먼저 볶아주세요. 새우살이 하얗게 익기 시작하면 여기에 밥과 부추를 넣어서 볶아주세요. 달걀은 볼에 깨뜨려서 알끈을 제거한 다음에 흰자 노른자가 잘 섞이도록 저어주세요. 팬이 달구어지면 올리브유를 살짝 두른 다음에 달걀 섞어 놓은 것을 반 정도만 넣어서 잘 스크램블드 해주세요. 여기에 남은 달걀물을 다 넣어주고 당근 볶음밥 오므라이스가 완성되었는데요. 그릇에 한번 담아 볼게요. 당근 볶음밥 오므라이스가 완성되었습니다. 새우는 지방이 적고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하고 인, 요오드, 비타민 등이 풍부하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이들에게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지금까지 방영아 쿡쿡의 방영아였습니다. 쿡쿡!